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낫고입니다. 이번에는 여기 계시는 사사티가 아니고 또 닉네임이 바뀌었죠. 사가 아니라 한다. FY4, 그니까 감자, 염료, 찰떡 이 셋 중 하나로 불리는 이분과 함께 토너먼트를 해볼 것입니다. 근데 이게 토너먼트가 보니까 2대2 토너먼트가 없더라고요. 없니? 없는 것 같습니다. 뭐야, 진짜 2대2 없어? 있겠지. 아, 있다. 가 아니고 개소리구나. 내가 뭔 개소리를 하는 걸까? 그럼 그냥 토너먼트 갈게요. 과연 찰떡은 나 만나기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그 전에 내가 먼저 죽든가 하겠지.
와, 스카이워즈 이건데?
너 스워 잘하잖아. 스워도 잘하는 인간이 스카이워즈가 에바라고 하시는 한 분이 계신다. 이 닌겐이?
아니, 듀얼 스워는 아니, 디스카운트 껴도 다이아가 두 개씩 막 두 개씩 안 나와. 랜덤이야. 두 개씩 나와.
아, 맵 이거.
아, 뭐야, 얘들. 아, 잠깐만.
아, 그냥 해야겠다.
키 잘못했다. 맞네.
전내라면서 이겨버리시는 한 분이 계시죠? 기분 탓인가? 이거는 또 운빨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오케이, 날카 2 보일, 날카, 오케이, 날카 3까지 있고. 나쁘지 않아요.
이겼다.
기 잘못 껴서 졌다는 사람이 무슨, 뭐 어떻게 처해먹었길래 벌써 이겨놓고서 난리야. 오늘도 그는 미쳐 날뛴다. 와, 칼이 10.75 피해야. 미쳤는데? 여기다 딱 보호 3까지 불리면?
완전. 나 또 있다, 여기.
어? 기모리.
와, 뭐야, blacksmith 진짜?
아, 그래? 어. 야, 나 지금 다이아 흉가 보호 3이랑 다이아 바지 보호 1이랑 날카 3 다이아 칼임.
스워에선 blacksmith가 날카 그딴 거 필요 없고 넉백 하나만 있으면 이겨.
아, 그래?
K2.
근데 밀치기 같은 건 각도 잘못 치면은 별로 효율이, 야, 쟤 상당히 안 들어왔는데? 저게 무슨 키시지?
진짜 그거.
저 활 아니야?
상대 위로 올라간다.
활 같은데?
상대 위로 올라가.
알아. 활 아니야? 활 키시지. 위로 올라가면 그냥 활 키시겠지 뭐.
아, 내 생각에는 쟤는 아마 얘도 blacksmith다. 아니다, 얘 blacksmith 아니다.
뭔 소리야. 어, 왔어.
Magician.
어디야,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저기 위에.
왜 위에서 넉백 소리가. 아, 오케이.
어? 한 칸 내려왔다.
다이아 갑바가 있긴 했는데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 안 좋은 거야. 아, 맞다. 다이아 바지는 내 거보다 좋은 거일 수도?
저기 보이지? 보이.
안 보여. 그냥 보인다. 안녕 친구야. 뭐야. 포션 여기다 뿌리고 날, 어?
와즈 바보가.
뭐임? 뭐야?
얘 나가.
<laughs> 뭐임? 뭐야, 벌써 3명 남았어?
어, 시작. 시작.
벌써 4명 남았어? 나는,
잠깐만, 나 킷 바꾸고 싶은데. 나 이거 싫어.
전 blacksmith가 좋아요. Blacksmith나 아니면 스쿼드.
아니,
오케이, 다이아 흉갑 상자에서 떠 버리기, 오저 버리기, 오졌다. 오케이.
나 이거 완전 싫어. 아, 챔피언 킷 싫은데.
또 만약 상대가 러쉬 오면 전 털리기 때문에, 아, 잠깐. 야, 날카가 없어. 밀치기도 없어. 그냥 바로야.
나 이제 완전
에반데? 앙, 에바띠.
얘 잘한다.
<laughs> 야, 지터클릭 소리 봐. 야, 무슨 스크롤 돌아가는 소리도 아니고. 무슨 지터클릭 소리가 스크롤 돌아가는 소리야. 에반데? 왔다. 갔다. 이게 또 축을 적축으로, 시프트 축을 적축으로 바꾸니까 스피드는 빨라진 느낌이 드는데 좀 자주 떨어지더라고요.
아, 개오반. 너보다.
청축 쓸 때보다.
아, 개오반다.
네 실력이 더 에바야, 짜샤.
개오바야.
뭐라는 거야. 아, 잠깐. 이 황사 먹었어. 야! 이거 creeper 뭐야? 뭐야, 얘 바보냐? <laughs> 어? 나 이겼어.
이겼다.
나 이겼어. 뭐야?
나 이겨.
나 으키김. 어?
아니.
어? 3명 남았어.
잠깐만, 킷 바꿔, 킷 바꿔.
3명 남았어. 이 짜샤가. 오! 감자다.
어, 나 뭐해.
야, 킬 이상한 거 끼고 해.
이겼다.
야. <laughs> 야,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
<laughs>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 조용히 해라.
아,
상자 첫 번째 거 털고 있는데 이겼다고 하는 건 또 뭐냐.
Blacksmith.
야야, 오지마.
저거 100% blacksmith야.
글쎄다. 맘대로 생각해.
Blacksmith.
그래, 맘대로 생각해.
아, 뭐야, 잠깐만. 아니, 이렇게 나오면 개오반데.
뭐, 중앙상자 털고 있나? 중앙상자 털고 있나 보네.
털러 가는 게.
야, 잠깐만, 나 지금 템 이상해. 오지마. 지금 오면, 앙, 에바띠. 자나. 인정? 어, 인정. 동의? 어, 보감? 야, 나 BGM 안 키고 있었어. 아주 아주 심각한 BGM을 튼다. 그리고 찰떡과 맞서 싸운다. 아, 역시 중앙템 털고 다 빠졌네. 어?
야야야, 스클릭 하지마. 오이씨. 아, 나 불러. 야야야, 매너 지켜라, 매너. 아! 밀어. 어씨. 매너 좀. 나 지금 개피거든.
<laughs>
아씨.
어? 마지막 1인이다. 이겼다. 어? 나 이긴 거임? 나 이겼네?
응, 뭐임? 살짝 어디가?
이겼어.
뭐지?
아, 나머지 지는 거야. 아, 옆,
너 지금 어디 있어?
아, 잠깐만.
너 최후의 1인 아닌가 본데?
너무 개구리인데?
너 지금 최후의 1인 아니야.
아, 그래? 아, 아니네. 아, 나 이기고 기다리고 있구나.
아, 이러면 최후의 1인 되나? 아, 최후의 2인이다.
이제 시작한다. 아, 긴장.
마지막. 아, 매너 좀 하라니까 왜 거기서 또 찰떡 만나갖고 이 난리야. 최후의 1인에서 만난 것이지. 나쁜 놈. 대신 또 뭐야, 이 자식아.
아, 그래, 그래.
과연 찰떡은 낫고의 방송에서 씹힐 것인지 아니면 최후의 승리자가 될 것인지.
이겼어, 뭐.
과연. 오! 야, 뭐야? 아, 이거 신속 먹고 뛰면 그냥 여기 바로 도착하는구나. 오, 처음 알아. 오, 신세계다.
어, 잠깐만, 쟤 나한테 러시아는 것 같아.
글체다?
아니.
갑니다, 갑니다. 오오오오오오오오. 중앙에서 턴 먹고 지금 템 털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갑니다. 오우, 오우. 스쿼드 대 스쿼드. 스카우, 오오오! 아, 갔어요. <laughs>
잠깐만.
야, 괜찮아.
아, 개못해.
괜찮아, 괜찮아. 나도 지금 4등 괜찮아. 4등까지 왔어, 잘한 거야. 뭐야. 아, 나 GG 못 쳤다.
나 아니, 뭐임.
아, 4등 했으니까 좀 만족할게요.
차이가 너무.
4등이면 됐지 뭐.
아, 잠깐만.
뭘 봐, 이 짜샤. 뭘 봐, 뭘, 뭐야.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왜 그래,
몰라. 어디서 그냥 PVP 하는데 어떤 빨간 모자 쓴 애가 나한테 덤벼서 싸웠어.
나.
어, 나쁘다. 에이, 나쁘다.
나도,
아, 나쁘다. <laughs> 뭐라는 거야. Nothing 토스트. Nothing 토스트는 맛이 없어요. 말도 안다. 가자. 레스키니.
너무, 아, 잠깐만.
아, 이거 진짜
한국인이다. 98레벨. 야, 이 사람 엘더가디언 이거, 아, 한국 망토인 줄? 야, 엘더가디언 망토도 있네. 잘 만들었네. 망토랑 스킨이랑 세야.
어렵다.
엘더가디언 또 만났다. 어렵다는 인간이 최후의 2인까지 올라갔어. 나쁜 놈.
아, 닉네임 잘하게 생겼네.
잘하게 생기기만 한 거 아닐까 혹시? 닉네임이 잘하게 생긴 건 또 뭔 소리야?
어, 뭐야, 이겼어.
응? 거봐. 오케이, 날카 3. 아, 잠깐만. 가빠가 살짝 개같은 느낌이 있는데 기분 탓인가? 하하하. 잠깐. 이러면 날카사 안 나옴. 아, 날카사까지 나오면 진짜 레알로다가 밥듀듀 들어온대. 아, 물락 연습하려고 7번에다가 물량동을 항상 2번 해야 되는데 아까도 물락도 못하고 나 뭐하는 짓거리인지도 모르겠고 난 그냥 쳐발려버리고 아무것도 못해버리고 아직 안 했어. 털렸어. 야, 시끄러. 지금 중앙 상자 털렸거든요? 아가리가 열려있어.
아니, 왜 안 오고 빨리
뭔가 분위기.
빨리 죽어.
아이씨, 저기네! 아! 늑대가 3마리냐!
죽었다.
늑대 3마리 뭐. 야, 저거 하운드키드 원래 늑대 3마리냐? 한 마리 아니야? 야, 유튜브야! 어? <laughs> 어?
근데 복사버그 할 수 있어.
유튜브인데? 아, 그래. 야, 유튜브인데? 팀 디오.
어, 나 모르고 나왔다.
어? <laughs> 바보냐?
멸치고 나갔다.
너 바보지.
<laughs>
정말 뜬금없지만 복사버그로 늑대 3마리를 동시에 소환하고 거기다 심지어 유튜브인 사람을 만나버렸다. 오져버렸다. <laughs> 뭐지?
수호 한번 합시다.
1대1로 한 판 하자.
1대1이야?
어. 아까 전판은 뭔데? 유튜브 플러스 복사버그로 늑대 3마리 만들어서 쓰는 인간이냐? 도대체 정체가 뭐냐? 아, 저는 참고로 <clears throat> 마인크래프트 외에도 다른 게임 방송을 좀 해가지고 구독자 10만 명 찍어야 유튜브를 얻습니다. 하하하, 슬픈 사실.
아니,
맞는데. 야, 지터 클릭을 왜.
아?
<laughs> 아니야, 딴 게임 하면은 10몇 명 찍어야 돼. 너 근데 뭔 지터 클릭을 지금 하냐? 어디서 막 지터 클릭 소리 나는데? <laughs> 선명하게 들리는 지터 클릭 소리 뭐지? 너무 선명하잖아. 아니, 안녕 못해. 아, 자연스럽게 신속 먹어 버리기 오져 버리기 오졌다.
뭐?
<clears throat> 아, 상자 부서져 있어, 이거.
이거 상관없네.
뭐야, 이거.
서 있었는데.
아, 그래요? 전 저의 신념을 믿도록 하겠습니다. 안 먹고 뻐길 거예요. 왜 글로 올라와 오게? 몰락. 몰락 실패했나 보. 어쩐 일이래, 몰락을 실패하고. 어우. 아우! <laughs> 아! Let's get it! 오케이. 오케이, 아이가리, 아이가리, 아이가리. 아이가리. 야, 왜 내 방송에서 딴 사람 방송인 유행어 내뱉고 난리 뻔하게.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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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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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군만칸 또 빠질 뻔? 위험했다. 하. 아하. 어이씨.
진짜 끌게.
오지게 끝이야. <laughs> 오지게 쫓아오네. 오지고 이렇게 쫓아오는 것만 이 인간이. 어차피 스카우트지만 일단 망하나 본다.
와, 여기에 상자도 필요 없구나.
뭐해? 거기서 뭐해? 오씨. <laughs> 깜짝아. 아, 아하. 아하, 뭘 쫓아와요. 아, 스토커 무서워요. 오지 마세요.
아, 많이 왔다.
에이. 오지 마, 이 자식아.
전력 질주에서 쫓아간다.
아, 잠깐, 집 걸었다. 아! 아. 가버렸다. 아.
다시 합시다.
안 돼.
네!
뭐라는 개소린지. 그림 앞으로. 빨리 와. 왜 이렇게 느려. 그림 앞에. 그림 앞에 있잖아, 바보야. 아, 뭐, 아니. 자, 아무튼 여러분, 지금까지 낫고였고요. 아, 젠장할 복사버그 쓰는 유튜브라니. 이런. 야, 늑대 3마리 어떻게 하는 거야? 나중에 늑대 복사버그 한번 영상으로 찍어볼게요. 자, 그럼 지금까지 낫고였고요.
상자에다 알 말고 일단 보시면 그 알이 0으로 숫자가 되는데 버그 일으켜서 누구한테 소환할 수 있어. 근데 빨리 소환하면 알 사라짐.
혹시 아까 그 <clears throat> 유튜버, 혹시 영상 찍으면서 하던, 혹시 나 유명 유튜버 영상에 철컥 하고 나온 그런 느낌적인 느낌에 걸린 게 아닐까요? 하하, 지금까지 낫고였고요. 가시기 전에 조용.
근데 그게 너무 허무하게 들어와서 안 나올 수.
가시기 전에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laughs>
싫어요, 한 번씩 눌러.
야, 조용히.
<laughs>
그럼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그럼 다음에 뵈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바이. 안녕.
밥 먹고.